자, 이번 시간에는 어, 선풍기 blade 만들어 보죠. 먼저 이미지 부를게요. Insert, Attached Canvas. 자, plane은 바닥에 할 거니까 여기 이미지는 어, 제가 어, 바탕화면에 받아놨어요. 여기. 자, 일단 들어오면 top view. 자, 일단 오케이 하죠. 왜냐면은 어, 여기 사이즈를 조절하는 거는 calibrate죠. 클릭한 다음에 마우스 쭉 버튼 누르고 calibrate. 자, 일단은 뭐 임의입니다. 임의. 예를 들어서 여기까지가 한 사십쯤 할까요? 이렇게. 자, 이렇게 사이즈를 바꿨으면 Edit Canvas에서 위치를 이렇게 해서 센터에 오게 좀, 이미지는 참고용이니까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일단 준비됐습니다. 자, 스케치 해야죠. 스케치. 여기다 스케치 하고요. 일단은 원을 할 거니까, 자, C 해서 어, 여기서 하는데 뭐 사십 가까이 되죠. 이 정도 상관없죠. 이렇게 해서 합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자, 일단 얘를 어, press pull 또는 Q 하면 되죠. Q에서 여기 있는데 어, 얘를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얼마나 올릴 거냐, 한 삼십 정도 올려볼까요? 자, 올리는데 여기 각도를 조절하면 되죠. 마이너스 팔 도쯤. 자, 위에서 한번 볼게요. 위에서 보고 어, 좀 좁은 것 같으면 이렇게 늘리거나 하면 약간 경사가 더 높나요? 어, 마이너스 칠 정도요? 이렇게 좀 틀려 상관없죠? 이렇게 해서 일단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새롭게 일단 얘 만들고요. 그 다음에 할 게 여기 날개 하나를 그려야죠. 자, 날개를 그릴 때는 뭐 어떤 건 상관없는데 저는 이거를 주로 좋아하니까 쓰겠습니다. 자, 이런 선택하고요. 자, 여기서 이렇게 시작해 하는데 어, 주의할 점은 이런 포인트는 최소화하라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이렇게 급격한 변화인 데는 포인트를 좀 더 찍어주는 게 좋죠. 그래서 최소화하고 그 다음에 포인트는 나중에 필요하면 추가하는 식으로 좋다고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얘랑 얘를 이렇게 닫겠습니다. 자, 이에스씨 누르고요. 여기 이렇게 조절해서 어, 여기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손을 봐야 되겠죠. 이렇게 하다 보면 이것들이 어, 거의 근사치로 가게 되는 거 많이 생깁니다. 이렇게 해서 맞춰가지고 좀 이렇게 이렇게 작업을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해서 스케치를 마무리했습니다. 자, 이제는 어, 자, 여기에서 이쪽에 면을 만들어서 여기 이제 두 개 서로 만나는 어, 그런 surface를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삼 차원 쓰리디 surface를 만들 건데요. 자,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서 일단은 이걸 패치로 바꾸면 맞겠네요. 자, 패치를 바꾸고 여기에 세 개 offset plane 만드는데요. Construct offset plane. 자, 이쪽 얘는 하나 있으니까 여기 중심으로 만드는데 일단 top으로 가서 그래서 얼마나 움직일 거냐, 한 반쯤 되는 위치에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오케이. 다시 한번요. 우측 버튼 누르고 repeat에서 이 놈 선택하죠. 마찬가지 더 넓게 이렇게 해서 어, 세 개의 사실 평면이죠. 만들었죠. 자, 일단 첫 번째부터 그리죠. 첫 번째 스케치 어느 면이냐, 여기서 아이고 실수했죠. 컨트롤 Z. 선택을 잘해야 되죠. 그래서 이면이 되겠네요. 이면. 자, 일단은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커브를 그릴 건데요. 아크. 자, 여기서 아크죠. 아크 쓰리 포인트. 그래서 얘보다는 커야죠. 여기서부터. 그 다음에 여기 밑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나를 그립니다. 자, 스케치 됐고요. 자, 두 번째 여기서 다시 어, 스케치 하고요. 자, S에서 아크 쓰리 포인트죠. 자꾸 하다 보면 이제 꾀가 생기실 거예요. 자꾸 귀찮아요, 가는 게. 좀 해서 가운데 이렇게 어, 만나면 좋겠죠. 자, 다음 다시 세 번째 스케치 합니다. 자, S 여기 있죠? 쓰리 포인트. 자, 그래서 어, 하나, 그 다음에 쯤에 둘, 이렇게 해서 만나는 점. 일단은 봅니다. 나중에 필요하면 고치면 되고요. 일단 세 개의 커브가 생겼죠? 자, 여기서 create 어, 로프트입니다. 하나, 둘, 셋. 자, 만들어졌죠? 다시 이번에는 extrude. 자, 커브를 가지고 위로 올리겠습니다. 자, 조심할 거는 얘가 밑에 안 닿는 부분이, 그죠? 서로 이렇게 한번 해서 볼게요. 어, 돌아서 어디가 겹치지 않는 분이 있으면 곤란하겠죠? 일단 여기서는 그런 분이 없어 보이긴 하는데 혹시 모르죠. 있다면은 여기 밑으로 한번 더 내리면 되고요. 자, 그래서 오케이 봅니다. 자, <clears throat> 이 상태에서 어, 일단 이렇게 한 다음에 자, trim을 쓰겠습니다. Modify trim. 얘를 가지고 자르고요. 이 부분을 지우겠다. 자, 오케이 하니까 지워졌죠? 자, 여기 어, body에서 두 번째 있는 애는 감추는 게 낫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모양이 나왔으면 되죠? 자, 그러면 여기서 어, 캔버스 이제 감출까요? 자, 이 두께를 얼마나 할 거냐가 이슈죠. 이제 thicken 합니다. Create thicken. 자, 얘를 뭐 일 점 오에서 이 정도 되겠죠? 그래서 이 해볼게요. 이. 좀 두꺼울 수 있죠? 자, 여기에 이제 fillet에서 줄 수 있는데요. 일단 여기서 어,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create 패턴을 할 텐데 그 전에 <clears throat> 여기서 change parameter를 한번 해보죠. 자, change parameter를 통해서 좀 길어 보이죠? 줄일게요. 자, 일단 새로운 파라미터를 만듭니다. 자, 뭐냐면 blade number라고 이름을 지어봅니다. 아, blade 수죠? 이거는 유니트가 없고요. 일단은 세 개로 해서 오케이 합니다. 또 하나는 어, 하나 더 할게요. 어, 자, blade thick thick라고 이렇게 할게요. 자, 현재는 몇 밀리냐면 이 밀리미터죠. 이렇게 해서 했습니다. 자, 이걸 오케이 하고요. 자, 그러면은 어, 여기 부분 edit frame에서요. Blade thick 이 부분에 와서 자, BL 치면 blade thick가 나오죠. 이렇게. 그죠? Thick 오케이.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Blade thick 돼 있나? 되죠? 다음 여기에 이제 어, create pattern circular pattern. 자, 현재 body죠? 얘죠. 자, 축은 얘죠. 자, 근데 이 quantity를 아니면 BL 하면 number가 나옵니다. 이렇게. 자, 확인 다시 한번 하고요. OK 할게요. 현재 세 개죠? 다시 한번 가끔 적용 안 된 애가 있어서 edit에 가서 이렇게 돼 있죠? 자, BL 됐죠? BL number 다시 확인. 이렇게.
자, 그러면은 아까 여기서 modify에서 불러볼게요. 자, 혹시 되는지 어, 줄인 다음에 변환해 볼까요? 자, 일단은 넘버는 요거를 이로 바꿔볼까요? 안 바뀌죠? 적용 안 된 상태예요. 자, 얘는 삼으로 해볼까요? 바뀐 거 보이시죠? 자, 그럼 여기서 아직 여기 비엘 넘버가 적용이 안 됐다는 겁니다. 볼까요? 자, 그래서 고집이 세죠? 비엘, 자, num, 오케이. 이렇게 바뀌어 보이시죠? 이로 한 거. 다시 modify에서 파라메터 삼으로 바꿔 엔터 치면 바뀌죠. 이런 식으로 해서 파라미터 변형하시죠. 자, 그러면 이렇게 된 애들은 어때요? 어, 우리 치수 이렇게 해서 어, 모델을 가죠. 그래서 modify combine에 가면, 자, 얘를 중심으로 하나, 둘, 셋 해서 조인이 됩니다. 이렇게. 그죠? 그럼 여기 필렛 줄 수 있고, 여기 뒤에도 이렇게 만들어서 원하는 거 할 수 있고요. 마찬가지 이 상태에서 modify, 아, 여기 이제 빼놨죠? 여기서 두께를 이로 바꾸면 바뀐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그래서 오케이 하고, 자, F에서 여기 하고 여기 하고 일씩 이렇게 하면은 바뀌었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필렛까지 해서 멋있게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